선거와 정치에 관한 이슈를 깊이 있게 다뤄보는 이슈&포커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강소라입니다. 5월은 기념일이 참 많은 달입니다. 그 가운데는 민주주의와 선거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의미 있는 날도 있는데요. 바로 5월 10일 유권자의 날입니다. 올해는 우리나라가 민주선거를 치른 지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또 제7회 동시 지방선거가 치러지는 뜻깊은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요, 유권자의 날 행사를 보다 풍성하고 의미 있게 치렀습니다. 오늘 이슈앤포커스에서는 뜻깊었던 그날의 현장을 통해 유권자의 의미와 참여의 중요성을 되새겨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나라 민주선거 70년 역사에서 유권자들이 어떤 역할과 선택을 해왔는지 준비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민주선거의 역사는 1948년 5월 10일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이날 헌법을 만들 국회의원을 뽑는 50총선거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실시됐는데요. 95.5%의 높은 투표율을 보인 가운데 우리나라의 헌법을 만들 국회의원이 탄생했습니다. 이들은 7월 17일 103조로 이루어진 대한민국 헌법을 공포하고 7월 20일에는 임기 4년의 대통령과 부통령을 각각 선출했습니다.
1948년 5월 10일 치러진 최초의 민주선거를 기념하고 유권자라는 이름이 가지는 가치와 선거 참여의 중요성을 새삼 되새겨보고자 하는 날이 되겠죠. 1948년 5월 10일 치러진 제헌 국회의원 선거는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의 원칙을 지켜 치러진 최초의 선거로 우리나라 민주정치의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매년 5월 10일을 유권자의 날로 정해서 기념하는 것입니다.
1952년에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출발인 지방선거가 처음 실시됩니다. 우리 역사의 흐름을 바꾼 대표적인 선거는 1960년의 대통령 선거일 것입니다. 부정선거라는 수식어가 자연스럽게 따라붙는 3월 15일 선거. 공권력과 폭력이 선거에 개입하고 투표와 개표 과정에서 온갖 불법이 난무했는데요. 민심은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실행한 권력에 강하게 저항하며 4.19 혁명이라는 거대한 물결을 만들었습니다. 불공정한 선거는 무효가 되고 자유당 정권이 무너진 가운데 그해 8월 간접선거로 새로운 대통령이 뽑혔습니다.
내각 책임제의 제2공화국은 5.16으로 짧게 마감하고 박정희 등 5.16 주체 세력들은 직선제 개헌안을 통과시켜 제3공화국을 출범, 1963년 제5대 대선, 1967년 제6대 대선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1972년 유신이 선포되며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는데 1972년 제8대, 1978년 제9대 대통령에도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1972년부터 시작된 대통령 간접선거는 1981년 제12대 대선까지 이어졌습니다. 민주화를 간절히 바라는 국민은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했고 그 바람은 투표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민주화 열망은 1987년 60항쟁으로 뜨겁게 표출됐고 마침내 1987년 12월 13대 대통령은 유권자들 자신의 손으로 직접 대통령 투표권을 행사했습니다. 1990년대는 공명선거의 기틀이 된 관련 법률이 마련되며 민주선거가 자리를 잡은 때입니다. 1961년에 중단된 풀뿌리 민주주의도 이때 부활했습니다. 1995년 6월 제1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돼 지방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이 동시에 유권자의 선택을 기다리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선거 70년, 역사의 질곡 속에서도 국민주권의 실현인 선거를 통해 민주주의를 가꿔온 소중한 시간들인데요. 유권자의 힘과 권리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합니다.
유권자의 참정권 보장을 위해서 재외선거와 선상투표, 사전투표와 같은 제도를 도입했고요. 장애인 유권자는 물론 근로자의 투표 참여를 위한 제도 개선을 위해서도 애써왔으며 정책선거 실현과 유권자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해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서 국민과 폭넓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민주화 이후 우리나라는 안정적이면서도 지속적인 민주주의 공고화 과정을 거쳐왔고요. 또한 세계적인 민주주의 평가 기구들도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 정도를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죠. 이처럼 우리의 민주주의가 아름답게 꽃을 피운 것은 무엇보다 국민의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과 주체적인 참여가 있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는 절차적인 민주화뿐만 아니라 보다 구체적이면서 실질적인 삶의 영역에서 민주주의가 작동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며, 그것은 유권자가 선거에 참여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우리의 대표자가 국민의 뜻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 꼼꼼하게 살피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작동하게 하는 힘은 바로 유권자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권자들의 선택과 행동이 민주주의의 발전과 결코 무관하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중요한 유권자의 기회를 유권자인 우리가 먼저 잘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중앙선관위에서도 유권자의 날을 맞아 유권자의 가치를 올바로 알리고 또 제7회 동시지방선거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지난 4월 25일부터 5월 6일까지 특별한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예, 올해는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선거인 1948년 제헌국회의원 선거가 실시된 지 어느덧 70도를 맞는 매우 뜻깊은 해가 되고요. 아울러 동네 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7번째 지방선거가 치러지는 해이니만큼 그 어느 때보다 선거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모아져야 할 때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선거에 대한 관심은 물론 투표 참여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우리 위원회는 다양한 기념 행사를 마련했는데 이러한 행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겠죠. 유권자가 직접 만들고 기념하는 뜻깊은 행사이니만큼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 5개 주요 도시에서 펼쳐진 유권자를 위한 한마당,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계절의 여왕 5월을 맞이한 대구의 자랑 수성못. 제7회 유권자의 날 기념 로드 캠페인 차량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유권자다라는 주제 아래 6월 13일에 열릴 동시지방선거를 널리 알리고 투표 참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행사가 마련됐는데요. 시민들의 관심도 매우 뜨거웠습니다. 소원을 들어준다는 종이학, 대구 시민들이 종이학 날개에 6.13 지방선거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적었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진지한 표정으로 소망을 적고 나는 대한민국의 유권자다가 새겨진 함에 넣었는데요. 우리 모두의 바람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유권자들 모두가 투표장으로 나갈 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거겠죠.
우리 참여와 축제, 화합이 함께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함께 모였으니까 멋진 공연에 앞서 힘차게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행복한 박수와 함성! 네.
밤이면 더 아름다워진다는 수성못. 음악 무대 뒤로는 레이저쇼가 펼쳐지며 아름다운 선거를 대구 시민의 가슴 속에 심어주었습니다. 종이학 소망적기도 밤늦도록 그칠 줄 몰랐는데요. 미래의 유권자인 청소년은 물론 대구의 모든 세대 유권자는 투표의 중요성을 또렷이 기억했을 겁니다.
대구에서 가장 야경이 아름다운 수성못에서 영상음악 분수쇼를 배경으로 다채로운 공연과 전시를 통해서 6.13 지방선거의 투표 참여 분위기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이번 공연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중앙위원회에서 실시하는 유권자의 날 기념 로드 캠페인과 함께 연계해서 시민과 소통의 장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들어앉아 좀 하고 나가서 꼭 한 표를 기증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또 많은 관심을 지니시고 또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해 주셔서 굉장히 보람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 제2의 도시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유권자의 날 부산 로드 캠페인은 미군 부대가 철수하고 2014년에 시민의 품에 돌아온 부산 시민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7회 유권자의 날 기념 민주주의의 씨앗 소중한 한 표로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유권자 한 사람 한 사람의 꿈이 이번 선거에 참여함으로써 모두 이루어지길 희망합니다. 민주주의의 씨앗!
소중한 한 표로!
한 표로!
부산 시민들은 홍보대사인 김원효, 심진화 씨와 함께 참여의 정원에 민주주의의 씨앗을 심고 세대별 유권자의 생생한 목소리도 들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살아갈 부산이 제가 행사하는 이 한 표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껏 하고 그리고 이루고 싶은 꿈에 걱정 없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살기 좋은 부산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부산을 만들 수 있는 후보가 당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말 학연, 지연 그리고 그런 인맥들이 연결되지 않은 참된 선거, 바른 선거가 정말 실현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우리 모두 투표합시다. 감사합니다.
6월 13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 꼭 투표하세요. 6월 13일에 혹시 투표하실 수가 없다면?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전국 어디서나 별도의 신고 없이 6월 8일, 9일 이틀 동안 사전투표소에서 사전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한 표로를 따라가면 무엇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아름다운 꽃이 가득한 민주주의의 꽃밭이 기다리고 있었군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서의 캠페인은 초록 잔디로 뒤덮인 서울광장에서 열렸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민주주의가 광장에서 시작됐듯 오늘날의 광장도 여러 사람의 의견이 오가는 곳입니다. 제7회 유권자의 날에 즈음한 2018년 5월의 광장에서는 투표와 유권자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갔는데요. 그 목소리를 직접 들어볼까요?
네, 밝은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서 너무 좋고요. 많은 분들이 투표를 꼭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서는 이제 투표에 많은 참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투표의 참여가 바로 유권자의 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유권자의 손으로 하는 일이 작고 단순하게 보이지만 실은 내 주변을 바꾸고 나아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위대한 손짓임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유권자의 손이 가진 힘을 생각해본 서울. 서울에서는 앞서 보았던 대구나 부산과는 다른 특별한 이벤트가 시민을 즐겁게 했습니다.
올해는 민주선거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6월 13일 실시하는 제7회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맞이하는 유권자의 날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좀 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건강보험공단 서울지역본부와 협업하여 오늘 이곳 서울광장에서 많은 유권자들을 모시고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국민 평생 행복과 아름다운 선거를 위한
건강 콘서트.
유권자의 날 기념 건강 콘서트. 유권자와 건강이 제대로 잘 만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권자의 아름다운 선거야말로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직장인 밴드와 유명 음악가들이 유권자의 건강을 생각하며 꾸며준 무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지금이라도 rewind 시켜줘. 저는 안 모르게.
화면으로는 만나지 못했지만 대전과 목포에서도 도시의 특색이 담긴 이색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전국 5개 도시에서 열린 행사에 모두 3만여 명의 유권자와 예비 유권자가 참가했는데요. 민주시민으로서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보다 깊이 인식하는 시간이 되었길 빌어봅니다.
전국 로드 캠페인에 이어 5월 10일 유권자의 날에도 의미 있고 재미도 있는 행사들이 열렸는데요. 이번에는 유권자의 날 기념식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의도 KBS홀. 각계각층의 유권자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회 유권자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7회 유권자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근간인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더욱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본격 행사의 막은 난타그룹 청명이 열었습니다. 깨어나라 유권자여 라는 이름의 난타 공연. 서로 다른 재질로 만든 7개의 투표함이 난타북을 감싸고 있는데요. 심장박동과 같은 흥겨운 난타에 화려한 레이저와 빼어난 영상이 더해져 눈과 귀는 물론 가슴까지 깨어나는 감동적인 공연이었습니다.
오늘 사실은 저희가 오프닝 공연이 길지 않아서 부담이 별로 없었었는데 와서 투표함이 달린 곳에 저희 북이 위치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는 순간 굉장한 긴장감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깨어나라 유권자, 깨어나라 유권자, 청명 청명! 유권자의 힘을 보여줍시다.
예, 이번 작품은 우리나라 선거 70년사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그린 작품입니다. 그 안에 보면은 뭐 역사적으로 뭐 재미났던 사건들도 있지만 아팠던 것들도 있고 또 최근 우리가 겪었던 사건들도 있어서 제가 모르는 것들도 있었고 제가 또 직접 겪었던 사건들도 있어서 표현하는데 되게 재밌었고 의미도 있는 작업이었습니다.
선거문화 발전 등에 기여한 유공자에게는 표창과 포상이 주어졌습니다. 5개 분야의 유공자 25팀의 시상이 끝나고 권순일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의 기념사가 이어졌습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오늘로 유권자의 날이 7돌을 맞았습니다.
선거권을 어떻게 행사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삶과 우리나라의 장래가 번영할 수도 있고 혹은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유권자의 올바른 권리 행사에서 시작합니다. 한 걸음 나아가 우리가 뽑은 대표자가 국민의 뜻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 관심을 갖는 것도 유권자의 중요한 권리이자 책무입니다. 우리나라는 고난과 영광의 현대사에서 국민 모두가 참여하고 함께 노력하여 자랑스럽고 정의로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국민 모두가 아름다운 선거라는 축제를 통해서 다 같이 참여하고 논의해서 선거 후에는 화합을 통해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도 유권자가 중심이 되는 민주정치 발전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민주선거 70년 역사의 주인공은 바로 유권자 여러분입니다. 유권자가 바로 서야 선거가 바로 서고, 선거가 바로 서야 민주주의와 나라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오늘 기념식을 통해서 선거의 의미를 되새기고 국민의 주권의식을 드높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투표는 유권자의 손으로 할 수 있는 비교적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쉬운 일이 가져올 변화는 매우 큽니다. 내 삶을 달라지게 하고 내가 사는 마을을 바꾸고 우리의 미래를 바꾸는 일이 유권자인 우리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투표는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그러나 그 짧은 순간의 선택이 세상을 아름답고 건강하게 만들어갑니다. 우리 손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쉽고도 중요한 일, 선거. 세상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는 우리는 유권자입니다. 민주주의의 꽃을 활짝 피우고 풍성하게 가꾸어가는 우리의 이름은 바로 유권자입니다.
오늘 아름답고 또 즐겁고 너무 감사드리고.
떨리긴 했는데 활기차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늘 되게 준비하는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막상 하니까 되게 좋은 경험이고 이런 걸 언제 해보나 싶기도 하고 또 다음에도 이런 행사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박수!
유권자는 투표를 할 수 있으니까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국민들이 직접 대표를 선출할 수 있는 그 힘이 투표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틱이 이렇게 부러졌어요. <laughs> 네.
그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유권자로서 열심히 <laughs> 공연했습니다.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가수 알리 씨와 드러머 김미소 씨의 열정적인 축하 공연, 그리고 앞서 보았던 유권자 합창단의 화음 모두 감동적이었습니다. 부디 이 열정과 감동의 분위기가 곧 있을 6.13 지방선거 때까지 식지 않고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요, 유권자의 축제인 선거를 공정하게 치르려면 원칙과 기준이 필요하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충청남도에서는요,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참여하는 방송을 통해 유권자의 날의 의미와 투표 상식 등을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대전 MBC를 통해 방송된 유권자의 날 기념 스마트 토크쇼 경청. 이슈&포커스 시청자 여러분도 스마트 토크쇼 경청을 보시면서 투표 상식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만 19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선거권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유독 지방선거는 투표율이 낮다, 이런 분석이 많은데요.
지방선거 1995년에 1위부터 시작돼가지고 6번이 있었습니다.
지금 투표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권리로서 이 투표를 행사하는 게 아름다운 선거가 되지 않을까요?
도산 안창호 선생은 참여하는 사람은 주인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손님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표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지역의 일꾼을 뽑는 선거에 당당히 참여한다면 분명 우리는 더 살기 좋은 세상, 더 행복한 동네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스마트 토크쇼 경청, 알쏭달쏭했던 선거 상식을 제대로 알게 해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유권자들의 경험과 주장을 통해 선거의 중요성과 유권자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유권자다라는 주제로 열린 강연 콘테스트가 이번 순서인데요. 제1회 유권자의 날부터 해마다 빠지지 않고 진행해온 프로그램입니다. 4월에 예선과 본선을 거쳐 마침내 5월 12일 KBS홀에서 결선 무대가 열렸는데요. 결선에 오른 청소년부 7팀과 일반부 7팀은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만큼 실력도 빼어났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유권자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유권자의 날 기념 강연 콘테스트는 생활 속에서 겪은 민주주의의 중요성과 우리 동네를 위한 정책 제언 등을 자유롭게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투표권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의 손으로 뽑아주세요.
해를 거듭할수록 참가자의 숫자나 수준도 높아지고 강연 방식도 강의, 연극, 뮤지컬 등으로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반장, 뭐가 중요한데 반장. 빠빠빠라빠. 떠드니까.
오늘 대상은 성남고 패밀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상 김재휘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 뜨거웠던 강연 콘테스트는 막을 내리고 내년에 다시 만나보기를 기대해 봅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라고 합니다. 선거의 꽃은 바로 유권자 여러분입니다. 제 아무리 공정한 선거라도 유권자의 적극적인 참여가 없다면 빛이 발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유권자의 날로 꾸며본 이슈&포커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소라였습니다.